오늘 말씀은 이사야 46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내게 들으라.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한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아멘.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패역한 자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유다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말씀에도 귀 기울이지 않고 세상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헛된 우상을 섬기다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패역한 유다가 다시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되짚으며 묵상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고 홍해를 갈라지게 하셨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인도하였습니다. 매일매일이 기적의 연속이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날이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에게는 신앙의 기억력이 없었습니다. 단지 눈앞에 있는 고난들과 급한 일들만 보였고 하나님은 보이지도 기억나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유다는 다시 노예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다는 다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시 그들을 해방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유다 백성들을 해방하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는 모략을 꾸미고 계십니다. 그 모략은 동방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는 것입니다. 동방에서 부르신 날짐승은 바로 고레스 왕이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두신 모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따라서 백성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많으신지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믿음의 기억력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자꾸 자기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가 낭패를 봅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장부는 성숙한 어른을 뜻합니다. 이와 반대되는 말은 어린아이, 코 흘리게 정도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육체의 성숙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장부는 신앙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이리저리 흔들리는 모습이 아닌 믿음 안에 굳건히 서 있는 모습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 다시 말해 하나님의 약속 위에 굳게 서야 한다고 말합니다. 반석 위에 세운 집이라야 세상의 풍파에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장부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인내하고 기다릴 줄 압니다. 만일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자신들의 힘으로 고향으로 돌아오려고 시도했다면 많은 희생이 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반드시 이루시고 반드시 시행될 것을 믿는 것이 장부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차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독수리가 유다 백성들을 안전하고도 빠르게 강한 날개로 실어 나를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모략은 진행형입니다. 우리의 눈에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쉬는 법이 없으십니다. 성급하게 우리가 움직이면 될 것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길은 안전하고 빠르고 확실합니다. 장부의 믿음을 가지고 잠잠히 기다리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시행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내가 먼저 성급하게 움직여서 일을 그르친 기억이 있으실 것입니다. 어릴 때에는 그런 실수를 종종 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런 실수를 영원히 반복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신앙을 벗어버리지 못하는 신앙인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장부의 믿음을 가진 참된 신앙인으로 거듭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